꽉 잡아.
다시 마라케시로 갑니다. 모래바람으로 사막이었어요. 날이 바뀌었고 버스를 타러 왔습니다. 가방이 큰일 났어. 가방이 진짜 지금 큰일이에요. 너무 너무 뚱뚱해졌어. 진짜, 진짜 죄야 죄. 죄가 벌어졌고 여기서 여기서 기다리는 것 같은데 버스? 여기 버스가 있는 것 같고 물어봐야겠다. 아이고. 커피를 샀습니다. 여유를 한번 부려볼까요? 아 뜨거, 아 뜨거. 아직 버스 탈 때는 아닌 것 같으니까 여기서 버스 지금 보이거든요? 출발하면 뛰어갈 수, 뛰어가서 잡을 수 있는 거리? 그러니까 여기서 멍, 멍을 한번 때리려고요. 잠깐만. Wait for me. <laughs> 아까 옆에 할머님한테 길 여기 맞아요 했는데 할머님 몰라 나도 오늘 처음 왔어 해가지고 아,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가지고 그냥 다 물어보게 돼. 프랑스 말로 말하고. 한번 연습해볼까? Bonjour, merci. <laughs> 어제 버스표를 미리 사놨잖아요. 근데 버스 정, 저 터미널이 지금 엄청 한산해요. 이걸 보면 어제 어, 굳이 안 왔어도 됐나 싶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아, 산 거를 잘 한 것 같아요. 커피를 한번 음, 아이고. 친구한테, 친구의 청춘 사업 상담을 제가 해주고 있거든요, 지금. 근데 지금 나의 사업이 다 <laughs> 망했기 때문에 나는 사업 시작도 전에 그 설계 단계 청사진 그리다가 망해가지고 할 말이 없네요. 커피 진짜 맛있다, 여기. 여기는 아메리카노를 allongé라고 하나 봐. 카페 allongé. 배고프다. 아, 왜 이렇게 배가 고파? 그 짐이 계속 늘어. 미쳤나 봐. 반성해야 돼, 나는. 짐, 짐 붙인데 돈을 내야 되나 봐. Hello.
Hello?
Um, to Merzouga?
Bus ticket?
Uh, yes, I have bus ticket here. This one?
You need baggage?
Yes.
Combien? How many how many baggage?
Combien? One. One for the downstairs, the luggage.
Five dirham.
Yeah, right.
Five dirham, please.
Five dirham. Okay.
Welcome.
Okay, thank you.
Have a good day.
Shukran.
Up.
So this is for my bag.
Yes.
Okay, thank you.
You're welcome.
Bye bye. 오, 커피랑 이거는 잠깐 내려놓고 침착하게, 침착하게. 타실라비 베드.
아, 메르스가 아, 하실라 비에드 station?
مرزوقة.
하실라 비에드 메르수가 Sí.
حسن الأبيض.
Yes, yes, okay.
Yes, okay. السلام عليكم.
Good. 다 했다. 하실라 비에드. 아, 오늘은 사- 사하라 사막 투어를 가는 날입니다. 그 유명한 핫산네 예약을 했어요. 가격 비교를 해봤는데 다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왕이면 그냥 밥을 더 잘 준다고 후기가 보장되어 있고 그 호텔 숙소 컨디션이 괜찮다는 데서 하려고요. 조금, 조금 더 값을 더 주더라도 좀 편하고 편하게 쓰고 싶어가지고 그 후기가 좋은데 이유가 있으니까요. 아, 추워. 아, 너무 춥다. 들어가야겠다. 추워. 어, 달아. 낙타가 이렇게 있는 곳은 바로 사막이었어요. <laughs> 진짜 짱이다. 어, 꼴이 말이 아니네. 지금 아침 아홉 시 반입니다. <gasps> 공사장 소음이 좀 있긴 하지만 잘 왔고 오늘 오후부터 투어를 시작할 거예요. 왜냐면 오전 투어가 조금 더 비싸긴 한데 그것과는 별개로 열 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열 명의 한국인들을 저는 감당할 자신이 없기 때문에 그 조금 더 소수 인원이 있는 곳으로 갑니다. 그리고 아침도 주고 저녁도 주고 좋은 것 같아. 만족스러워. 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오, 수영장도 있고. 아, view 죽이네. 너무 좋다. 아주 이쁘네요. <laughs> 인터넷은 생각보다 인터넷은 좀 느리고 뜨거운 물이 되게 잘 나오고 아침 간단하지만 먹을 게 많고 저녁 양 진짜 많은데 조금 기름져요. 그리고 좀 짜다는 얘기를 주변에서 하는 걸 들었는데 짠 미각을 잃었나 봐요. 짜지가 않아. 짠맛도 모르겠고 <laughs> 매운맛도 모르겠고 그냥 거의 지금 미각, 미각이 음, 나그네가 됐어요. 나그네 미각이라서 그냥 주변 주는 대로 족족 잘 받아 먹습니다. 저는 괜찮았고 숙소가 상당히 깨끗하고 한 명인데 삼 인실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침, 침대에 있는 이불을 뺏어가지고 제가 덮었어요. 아침 주고 저녁 주고 잠자리 재워주고 이게 하루에 이백 디르함, 그러니까 이십 유로.
이렇게 멋지게 멋진 view와 지금은 수영할 수 없지만 수영장까지 있다. 낙타. 지금 한 시라서 숙소는 체크아웃 했고 그 투어 시작 네 시까지 시간이 남아가지고 큰 짐 일단 맡기고 지금 그냥 공용 공간에서 노트북 하면서 좀 쉬려고요. 좋네요. Good, very good. 내 영화에서 보던 것 같다. 그죠? 오, 엄마. 오.
꽉 잡아.
꽉 잡아? 잠깐, 잠깐, 잠깐.
꽉 잡아.
엄마, 꽉 잡아.
예.
와. 쳤어. 오, 오줌 싼다. 저기, 저 오줌 싸요. <laughs> 네, 맞아요.
제가 타고 있는 애가 오줌 싸는 건가요? 아, 기특한 녀석.
<laughs> 건강하네.
아, 건강하구만.
젊어서 쉬운가? 너무 힘들어요. 그치?
<laughs> 어, 간다. 진다. 해 없어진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배고팠는데.
شكرا.
어, thank you. شكرا.
맛있다.
시끄러.
아주 설탕 맛이야.
아, 음, 맛있다.
나 맥주인 줄 알았어.
음, 진짜 좋다. 우와, 이쁘네.
حميد.
맛있다.
밥보다 이게 맛있을 것 같아.
<laughs> 어제 많이 못 드시지 않았어요? 맞죠? <laughs> 입맛에 안 맞으셨죠? <laughs>
어, 검정고야.
어, 진짜네, 여기까지 다.
배드민턴 치자고 꼬셔.
커피 한잔 하자고 불러.
투어를 잘 마쳤죠. 아, 뜨거. 투어를 잘 마치고 어제는 하루 종일 숙소에서 칩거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과자를 좀 사려고 슈퍼에 가는 길이에요. 처음으로 숙, 숙소 밖에 나와봐. 여기가 마을인 것 같아요. 되게 평화롭고 낙타, 낙타 막 엉덩이 아프다는, 아이고, 엉덩이 아프다는 후기가 많아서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엉덩이가 방생이라서 그런지 멀쩡했고, 음, 혼자 투어를 해도 그 다 한국 분들이 많은 투어고 그래서 그런지 다 그냥 할만했던 것 같아요. 말도 많이 걸어주시고 사진 같은 경우는 가이드분이 진짜 잘 찍어주셔가지고. 여기도 핫산 집인가 봐. 어, 아무튼 음, 되게 평화롭고 좋다. 네. 근데 밤에는 좀 추운데 별도 많이 보이고 낮에는 되게 덥, 엄청 뜨겁고. 저렇게 캠핑도 할 수 있나 봐. 캠핑, 캠핑, 캠핑도 되나 봐. 와, 장관 있네. 아, 카페, 레스토랑, 샌드위치, 타진. 와, 신기하다. 과자 파나? 물 이런 거? 슈퍼인가? 슈퍼 어딨지? 음. 아유, 아유. 음, 카페 좀 더 가볼게요. 이거 엄청 뜨겁구만. 오늘 오랜만에 한 두, 한 달 만에 동생이랑 또 통화를 했고, 음, 오늘 할 게 좀 많은데 아무래도 내일 다른 도시 갈까 했는데 내일도 더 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때 가서 생각하지 뭐. 사륜, 사륜 오토바이 빌려주는 데인가 봐. 아이고, 모래바람. 되게 신기하네요. 모래바람. 아, 아, 진짜 신기하다. 환기를 시킨다고 문을 열어놓는 게 되게 바보 같은 생각일 것 같아. 그쵸? 음, 마을이구나. 가볼게요. 아, 저기 마을 광장인가 봐요. 뭔가 도로가 흙길이 아니네. Hello, hi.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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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아이고, 도와줄까? 아이고, 조심해야지. 뭘 할 수가 있어야죠. 그쵸? 저 슈퍼, 슈퍼 과자 사면 되겠다. 아, 그러니까요. 어, 안녕하세요. 예상하지 않게 좀 숙소에 <laughs> 숙소에 머문 지 다섯째 밤, 여섯째 밤 그냥 계속 여기 하루씩 연장 계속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이 마지막 날이, 마지막 밤이 될 거예요. 내일은 다시 마라케시로 갑니다. 그러니까 다시 마라케시로 가는 거예요. 마라케시에서 왔거든요. 다른 도시 안 가고 사막에 쭉 있다가 다시 마라케시로 가기로 했습니다. 여기에 이 아늑함, 아늑함과 평안함의, 평안함, 편안함과 아늑함, 편안함과 아늑함에 빠져가지고 다른 데 못 가게 됐어요. <laughs> 아침 먹으러 가야지.
예약할 때 애매한데?